저쪽에 큰 고목이 있는, 쓰러져 있는데 저기 자작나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요. 한번 가볼게요. 아, 오늘 상황이나 말굽이나 이런 거를 좀 한 개도 못 봐서 꼭 보고 싶은데, 아, 가을에는 이렇게 쉽게 보이던 게 막상 겨울 돼서 찾아다니려고 하니까 아, 쉽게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아, 자작 고목이 하나 쓰러졌는데 <coughs> 쓰러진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네. 아니면 누가 지금 이걸 뱄네요. 이게 버섯이, 차가버섯이 붙어서 누가 나무를 채취하려고 벤 것 같아요. 지금. 네, 벤 거 맞네. 저쪽에 보면 저기 톱자국이 이렇게 있죠. 에휴, 나무를 누가 뱄네요. 그 버섯이 귀하고 고가이다 보니까 그런 거 다 빈 것 같아요.
이거는 구름버섯. 이 자작나무에, 예, 구름버섯이 다닥다닥 붙었어요. 아, 누가 이거? 와, 정말 나무 되게 아깝다. 만약에 석이버섯이 저기도 막 저기도 있는데 저거를 뭐 어떻게 채취하겠습니까? 지금 이쪽에 이 절벽 쪽에 붙은 게 다 석이버섯입니다. 지금 다 위로. 어우, 엄청나네요. 석이버섯이 아주. 어, 저 석이버섯. 자, 여러분 석이버섯 좀 보여드릴까요? 자, 이제 여기는 채취할 수 있는 위치에 여기 석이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. 저 위에 있는 게, 요 바로 위에 있는 게 다 석이버섯이에요. 자, 상당히 높아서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저기 어, 보이시나요? 여기 지금 절벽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석이버섯이에요. 이 석이버섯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상당히 지금 그 효능이나 이런 게 상당히 좋은데, 뭐 지금 유튜브나 이런 영상에 검색해 보시면 이 석이버섯의 효능은 상당히 좋게 알려져 있고요. 이 석이버섯은 좀 이 뭐 판매나 뭐 이런 단가 이런 거는 책정이 되질 않았어요. 그 왠지 이제 뭐 지인들한테 알아보니까 이 석이버섯이 좀 비싸게 되면은 이게 위험성이 가장 너무 많아 갖고 이 절벽이나 이런 데서 그 버섯을 채취하다가 사고나 이런 게 좀 많이 나서 이런 게 공식적인 가격 같은 경우는 형성이 지금 안 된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 석이버섯을 채취해서 먹어보긴 했는데 뭐 맛은 뭐 특별한 맛은 없습니다. 근데 뭐 좋다니까 한번 먹어봤는데 이렇게 눈 여기만 좀 이렇게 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절벽이 높아서 그 채취는 이제 불가능할 것 같아요. 갖고 여기 잠깐 이렇게 낮은 곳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은 이렇게 말랐습니다. 말라가지고 좀 이렇게 껍데기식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데, 요게 또 이제 봄이 되거나 여름이 되면 요게 이제 마른 게 이제 촉촉해집니다. 아, 그래도 이렇게 이런 걸 또 와서 보니까 참 좋네요.
자, 그리고 제가 해마다 해마다 여기가 마가목이랑 이제 이런 걸 잠깐 채취했던 곳인데 이쪽에 한번 다시 와봤어요. 와봤고 이쪽에 지난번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요, 요 너머에 지금 자동차가, 산속에 군용 자동차가 여기 버려진 차가 있습니다. 제가 이게 군용차 반바. 자, 이게 군용차의 반바인데 이게 지금 여기 전복된 지가 상당히 지금 오래됐어요. 저는 한 삼 년 전에 이곳에 와가지고 이 전복된 차를 봤는데 이게 지금 미스테리예요. 이게 지금 뭐 어떤 분들은 전쟁, 전쟁 때 이게 뭐 전복된 차라고 하고, 어떤 분은 이제 군인 뭐 이제 음식이나 이런 운송품을 그 싣고 이제 운행을 하다가, 그러니까 저 위에, 저 위에가 길인데 저 위에서 전복됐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요거를 인양을 하려고 하니까 헬기도 안 되고 나무도 이렇게 있는데, 아마도 이게 상당히 오래됐다는 얘기는 이 나무가 지금, 지금 상당히 큰데 만약에 전복이 됐다면 이 차가 저 중턱에서 이 나무에 큰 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걸리지 않았을까. 그래서 요게 전복될 시기는 이 나무가 없던가 나무가 상당히 이제 작은 나무들이 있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. 근데 이 차는 지금 보시면 유에스에이 에이알엠와이 공일 엔 십육 다시 육구라는 이 모델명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이 차가 아마도 아, 아주 예전에, 아주 오래전에 이게 미군들이 그러니까 운송수단, 이 저쪽에 이제 부대가 있습니다. 저 위에 산꼭대기에 부대가 있는데 거기가 지금 미사일 부대가 있습니다. 공군 부대가 있는데 아마 그쪽에다가 이제 군수품을, 군용품을 싣고 이동하다가 뭐 겨울이나 이럴 때 이제 미끄러워서 전복이 되지 않았을까. 근데 전복이 됐다면 저 나무들이 중간에 걸렸을 것 같아요. 근데 하긴 지금 이 나무가 그렇게 크진 않은 거 봐서는 그 당시에 나무는 상당히 어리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
그리고 지금 엔진, 엔진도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. 자, 엔진도 그대로 있고요. 이게 사륜구동, 사륜구동에 엔진이 그대로 있고, 안에 이제 좌석이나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떨어졌어요. 그 바퀴는 이쪽에는 바퀴는 지금 떨어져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바퀴 축인데, 이 상당히 이게 이거랑 이게 붙어 있는 걸 봐서는 좀 이 차가 높았을까, 예, 높았다고 지금 생각이 되고요. 이게 주저앉을 수 있는데, 그 제 작년에 영상에서 봤을 때랑 안 보신 분들도 있을까봐 지금 올렸는데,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육칠, 육칠육구 아까 했던 남바랑 똑같고요. 그리고 뒤에 요건 이제 트레일러, 트레일러이네, 트레일러. 그러니까 짐을 실을 수 있는 사륜구동 트레일러고요. 그리고 뭐 이쪽에 나무, 여기 나무 판자가 이렇게 지지대로 있고, 그리고 저기 무슨 자루가 있는데 이 자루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뭐 이게 무슨, 예, 요거는 사람들이 산행을 하다가, 예, 그래서 푸대를 뭐 버섯을 따려고 했던 푸대인지 이런 푸대가 좀 있어요. 이게 작년에는 이 푸대가 없었거든요. 없었는데 지금 있는 것 같고, 또 이쪽에 이거, 이거 뭔가요? 아, 요거는 이제 운전석에 있는 부품 같네요. <coughs> 정확한 원인은 아직 모르겠지만 이곳은 지대가 높고 산이 허, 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인양 자체가 안 된 것 같아요. 정확히 버려진 이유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. 아마도 사람이 많이 다쳤을 수도 있습니다. 이게. 아, 그리고 이제 이쪽에 마가목이 지금 상당히 많았는데 보이지가 않네요. 산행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꺾어 간 것 같아요. 그럼 일단 저쪽으로 한번 줄기 따라 이동을 해 볼게요.
아, 여러분들 요 차 오늘 제가 저번 영상, 작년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지만 요거는 오면 항상 구경거리가 됩니다. 아, 여러분 이제 오늘 오랜만에 산행을 좀 해봤어요. 해봤는데 어, 너무 좋습니다. 아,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다 난리죠. 아, 저도 마찬가지고 도저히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좀 멍 때리다가 이제 간만에 산행을 한번 해봤는데, 와, 진짜 겨울 산행, 아, 진짜 좋습니다. 코로나랑 좀 동떨어져서 좀 이렇게 맑은 공기와 좀 쌀쌀하긴 하지만 이게 또 겨울 산행의 묘미가 아닌가 싶어요. 오늘 뭐 상황버섯이나 뭐 말굽버섯 이런 거는 어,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, 아, 그래도 이렇게 겨울 이 산속에 눈을 밟으면서 또 운동하고 산행을 하니까 좀 마음이 한결 좀 가벼워졌어요. 그래갖고 이제 뭐 이번 주부터 이제 산행을 계속 이제 한번 이어 가보려고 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좀 오랜만이었고요. 아, 오늘 그냥 너무 좋은 산행이었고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지고 좋은 겨울 산행의 묘미가 어떤 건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시고 코로나 그냥 이겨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아, 진짜 좋습니다, 아주. 아.